뚱뚱한 건 죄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비만탈출티비의 비탈입니다. 이번 시간은 위절제 수술의 단점 top 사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살려고 한 수술인데 마지막 한 줄기 희망 같은 수술이었는데 단점이 있어? 라고 생각하니까 좀 의아하시죠? 사람 사이와의 관계도 그렇잖아요. 친구던 이성이던 모든 관계에서도 장점과 단점이 있고 그 단점을 커버할 정도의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관계가 유지되듯이 저는 위절제 수술 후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주변에 당당히 말하고 있고 좋은 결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초고도 비만인들 분에게 비만을 병으로 인식하고 위절제 수술을 꼭 하라고 추천하지만 이 수술로 인해 오는 필연적으로 포기해야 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들을 단점이라 얘기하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비탈이 뽑은 위절제 수술의 단점 사 위! 과식과의 이별입니다. 의식, 주, 인간의 삼 대 욕구 중 하나가 먹는 건데 요즘 같은 시대에 살기 위해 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수많은 먹방, 맛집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먹는 거에서 오는 엄청난 본능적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라 생각하는데요. 이 수술은 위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절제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수술 초반 삼 개월 정도는 이건 거의 사람의 식단이 아니고 칠 개월이 지난 지금도 엄청난 소량 및 철저하게 몸을 위한 식단 위주로 음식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양껏 먹는다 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는 있겠지만 양껏 먹는 건 평생 포기해야 합니다. 물론 일부러 참는 건 아니에요. 극소량의 음식 섭취만으로도 이미 더 이상 배불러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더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으니까요. 필연적으로 사람과의 어울림이 줄게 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주변 지인들과 친해지는 계기가 뭐 밥 한번 같이 먹자 이런 거잖아요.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하고 그렇게 친분을 쌓는 계기가 굉장히 큰데 일단 이 부분은 포기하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친구들과 함께 치맥을 먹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오랜만에 만나서 치킨집에 갑니다. 막 튀겨온 먹음직스러운 치킨과 시원한 맥주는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신나는데요. 이제 막 치맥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는 닭다리 한 개 먹고 이미 배불러서 더 이상 먹지 못하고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게 됩니다. 그냥 대화하면 되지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남들 다 먹을 때 가만히 앉아있는 게 서로가 불편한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얘들은 점점 취하면서 흥이 올라가는데 저는 이미 배불러서 힘든데 취한 애들 얘기 듣는 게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아요. 당연히 친구니까 이해는 해주지만 솔직히 얘들도 재미가 떨어지죠. 그렇게 저를 찾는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요즘은 연락 오는 친구 없어요. <laughs> 이런 것도 생기더라고요. 치맥을 하는데 친구 셋이 모여서 치킨 한 마리에 맥주 삼천 씨씨를 마셨다고 쳐봐요. 그럼 한 삼만 원 정도가 나오죠. 더치페이를 한다면 만 원씩 거두면 되지만 제가 먹은 건 닭다리 한 개가 전부입니다. 엄청나게 비싼 닭다리를 먹고 나오게 된 거죠. 이게 참 치사해 보여서 말하기 그런데 은근 신경 씁니다. 하, 졸렬하다. <laughs> 비탈이 뽑은 위절제 수술 단점 삼 위! 술, 담배와의 이별, 그리고 흥이 사라집니다. 제가 수술 전에 평균적으로 하루에 소주 두 병 정도를 마셨고 담배는 한 갑 정도를 폈습니다. 저는 체질이라고 할까요? 소주 두 병 정도 마시면 다음날 아무런 지장이 없이 기분 좋게 취하는 체질이었습니다. 물론 서서히 건강은 파괴되고 있었겠죠. 다만 제가 당장 느끼는 몸의 불편함은 없었기에 매일 사람들을 만나서 혹은 만나지 않는 날에도 퇴근 후 집에서 맛있는 음식과 술을 마시는 걸 굉장히 즐겼습니다. 담배 또한 하루에 한 갑, 그리고 과음하는 날은 두 갑 정도를 매일 피웠습니다. 나름 담배 예찬론자였어요. 그야말로 삶에서 오는 스트레스들을 술과 담배로 풀었는데요. 물론 위절제 수술 후 금주와 금연은 권고사항입니다. 술은 수술 후 일 년 뒤부터는 마셔도 된다고 하시는데 체중 조절의 독약이라고 얘기해줍니다. 일 년에 네 번 정도 뭐 기념일에만 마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마실 바에는 안 먹고 말죠. 담배는 이 수술 후 연기가 들어가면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서 금연을 시도했습니다. 살려고 한 수술이기 때문에 매일 마시던 술이라서 솔직히 알코올 중독을 조금은 의심했었는데 다행히 아직은 술 생각은 나지 않아요. 제가 저를 알기 때문에 일 년이 지나도 술은 입에 대지 않을 생각입니다. 한번 입에 대기 시작하면 자제를 못할 것 같기 때문이죠. 담배는 초반에는 가끔 생각이 났습니다. 무려 십칠 년간 즐기던 담배였으니까요. 그렇지만 제이의 인생이라고 선언하고 다니는 상황에 이거 하나 못 끊겠어? 하는 의지로 담배를 끊었습니다. 담배 끊는 사람하고 상종도 하지 말라던데 술을 끊으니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는데요. 흥이 사라집니다. 술을 마실 때는 굉장히 기분이 최고조로 올라가는 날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뭐랄까 삶의 텐션이 항상 고점과 저점이 있으면 요 가운데쯤에서 항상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딱히 기분 좋은 감정도 나쁜 감정도 없는 삶이라고 할까요? 무미건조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거의 똑같아요. 기상, 운동, 일, 운동, 수면, 하루가 항상 똑같고 예측 가능해지고 삶의 변화가 굉장히 줄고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제 건강으로 봤을 때나 누가 봐도 지금의 삶이 좋은 건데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 기분이 최고조로 올라가는 날이 없기 때문에 텐션이 떨어지고 흥이 사라졌어요. 비탈이 뽑은 위절제 수술 단점 이 위! 수술 자국과 살처짐입니다. 위절제 수술은 복강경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수술 자국이 작은 편이지만 복부에 여섯 군데의 수술 자국이 생깁니다. 수술 후 급격한 체중 감량 때문에 복부 살처짐이 엄청 심해지는데요. 가뜩이나 살이 처져 있는 부분에 수술 자국은 뭐랄까 엄청 이렇게 쭈글쭈글하다고 할까요? 미관상 보기 굉장히 싫습니다. 저야 남자니까 최종 목표로 복근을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살처짐을 극복한다면 수술 자국에 별로 개의치 않을 것 같은데 여성분들은 수술 자국 때문에 수술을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전 영상에서 제 몸을 공개했듯이 수술 후 엄청나게 고강도 웨이트를 계속하고 있지만 아직도 하복부에는 답이 없어요. 하복부를 붙이는데 한 일 년 정도 예상하고 있지만 삼십 킬로그램 빠진 저도 살처짐이 이 정도로 오는데 사십, 오십 킬로그램 감량이 되시는 분들은 하복부 쪽은 미관상 굉장히 보기 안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 년 정도 지나고 하복부에 답이 없으면 터미턱 수술을 생각하고 있어요. 즉, 수술 후 일반인의 몸무게로 돌아가는 건 가능하지만 이미 한번 커질 대로 커진 이 미친 듯한 세포 분열은 일반인의 nice body로 돌아가는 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고 돌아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의학의 힘을 한 번 더 빌려야 합니다. 옷을 입었을 때는 똑같아도 벗은 몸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비탈이 뽑은 위절제 수술 단점 일 위! 치트키를 썼다는 주위의 시선입니다. 저와 제 가족들 그리고 정말 친한 친구들은 당연히 이 수술 후 엄청나게 노력하는 제 자신을 다 좋게 봐주고 항상 응원해주지만 아직 일반인들에게 비만 대사 수술이라는 건 그걸 왜 해? 그렇게 정신력이 부족한가? 의지가 부족한가? 꼭 그렇게까지만 해야 해? 하는 약간 비뚤어진 시각들이 있습니다. 남 신경을 뭐하러 써? 하지만 생각보다 인간은 남의 눈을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우연찮게라도 눈에 걸리거나 귀에 들리게 되면 꽤 신경이 쓰이고 거슬려요. 쥐가 뭔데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왜 내 미친 듯한 노력들이 폄하되는 기분이지? 솔직히 구독자 삼십 명밖에 안 되는 제 영상에도 위와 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싫어요를 누르시는 것 같아요. 저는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드는데도, 그리고 이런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함께 공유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잠자는 시간도 줄여서 영상을 만들어도 다른 의도 및 좋지 않은 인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어요. 아, 악플에 상처받지 않는 비탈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위절제 수술의 단점을 얘기해봤는데요. 제가 말하는 단점들은 적어도 저에게 있어서는 티클 같은 단점들입니다. 삼십 년간 받은 고통들이 있고 그걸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 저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거든요. 다만 수술을 결정하기까지의 선택도 매우 고민되시겠지만 수술 후에 무조건 짠 하고 좋기만 한 게 아니라 생각보다 포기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경험을 바탕으로 진솔하게 풀어봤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